안녕하세요. 천지신당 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천구백칠십사 년 갑인생 범띠분들의 운세 중 이천이십오 년에 찾아오는 좋은 기회, 좋은 운세에 대해 일곱 가지로 나누어서 해당되시는 분들을 음력 생활 기준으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역시도 중요한 부분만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자세한 설명보다는 핵심적인 내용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리기 때문에 개인의 상황에 맞게 해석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찾아오는 일곱 가지 행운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터운, 도당운을 잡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터와 관련된 운이 들어오는 분들이기 때문에 개인의 상황에 맞는 터운이나 도당운의 도움을 받는다면 관재 문제, 건강 문제, 금전 문제뿐만 아니라 사업운, 금전운까지도 좋은 운기로 바꿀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터운맞이, 도당운맞이를 하는 방법과 방식은 개인의 거주 형태나 거주지에 따라 터운을 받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저희 쪽에 계신 제자분들마다 터운맞이 방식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터운맞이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받아보시고 결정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조상운, 조상원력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조상운, 조상원력의 도움은 시기적으로 그 원력이 발동하는 때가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닌 만큼 이천이십오 년에 개인의 성불, 소원 성취를 이룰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지금 말씀드린 분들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에 조상운과 더불어 홍수마귀, 도당운맞이 등도 함께 진행하신다면 최소 오 년은 대운이라고 할 만큼 좋은 운세를 이어갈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금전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삼월생 분들입니다. 본인의 음력 생활 전후나 본인과 합이 이루어지는 음력 달에는 금전횡재운이 크게 발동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생각지도 못한 돈복이나 금전과 관련된 문제들이 해결되거나 상속, 보상 등의 문제도 해결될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개인의 공덕쌓기나 방생이 업장소멸을 통해서 횡재운이 크게 발동시킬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칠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새로운 기회의 변화와 변동, 좋은 운기의 흐름으로 이어지는 출발인 만큼 흐름의 좋고 나쁨을 따지기보다는 자연스러운 순풍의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좋은 변화, 변동이 시작되기 전에 주변 사람과의 갈등과 같은 호사다마 형태의 일들이 발생하는 징조가 보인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섯 번째는 귀인운, 인연수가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폭넓은 대인관계를 통해서 귀인을 만날 수 있지만 삼 년 이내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이나 함께 사는 가족분들 중 삼재인 분들이 있는 경우 귀인운을 기대하기 힘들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문서운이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오월생, 팔월생 분들입니다. 부동산 매매운이나 청약 당첨뿐만 아니라 합격운, 승진운, 관재운도 포함될 정도로 폭넓게 적용될 수 있는 문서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 나랏일과 관련된 문서, 다시 말해서 입찰, 보상 등과 관련 문제의 문서와 관련해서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한 해라고 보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또한 관재 문제가 있으시거나 생기시는 분들의 경우 이천이십오 년에 문서운이 있기 때문에 해결을 반드시 이천이십오 년에 하셔야 한다는 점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투자운이 크게 상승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팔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투자와 관련해서는 더없이 좋은 기회들이 찾아오는 천재일호의 해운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투자와 관련해서는 그 종류가 다양하지만 만일 터부정이 있는 분들의 경우 부동산 투자는 삼가하셔야 하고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의 경우 개인 간의 금전 투자는 금해야 하는 등의 기본 원칙 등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개인의 목적에 맞는 투자를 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지금 말씀드리는 투자운은 투자의 기회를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 반드시 그 결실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점 유의하시면 오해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운세 중 일곱 가지 행운 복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다만 일곱 가지 기회와 행운에 해당되시더라도 모든 분들이 행운의 주인공이 된다는 점은 아니기 때문에 인간의 노력뿐만 아니라 신의 원력, 신의 도움도 필요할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이루고자 하시는 모든 일들을 이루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